Very good morning, everyone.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this morning to see us here. My name is Till Scheer, and I'm the head of Volkswagen Group Korea. Did you enjoy witnessing half a century of Golf that you see here? I hope so. So last year, we celebrated fifty years of our Golf, which is a milestone not just for Volkswagen, but for the entire automotive world. And over the decades, our Golf has continuously set new standards, evolving with each generation that you can see here. You've just seen its incredible journey from the first to the eighth generation, a true legacy. And each generation holds its own significance, but a few stand out to me personally. The first generation, the successor to our Beetle and the birth of a timeless icon. The fourth generation, which is my personal favorite, because it was my first Golf that I owned. It was a silver one with a hundred fifty horsepower, a sleek design, powerful performance, and I simply loved it. Now, the fifth generation, that was historic for Korea. It was the first officially imported Golf and the model that opened the hatchback market here in Korea. Today, I'm very much thrilled to introduce the next evolution of this legend. Now, please meet the new timeless icon, our new Golf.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형 골프에 대해 설명해 드릴 이지연 부장입니다. 폭스바겐을 대표하는 best-selling 모델이자 오십 년의 heritage를 가진 골프를 여러분께 직접 소개하게 되어 설레는 마음이 앞섭니다. 모두 알고 계시듯 골프는 천구백칠십사 년 첫 생산된 이후 반세기 동안 전 세계 많은 고객에게 사랑을 받아온 폭스바겐의 아이코닉 모델입니다. 여덟 세대를 거쳐 세상에 나올 때마다 끊임없이 진보하며 세상을 놀라게 한 골프는 이제 그 자체가 하나의 장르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골프는 한국에서 컴팩트카의 기준을 한 차원 끌어올리며 새로운 시장을 연 개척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폭스바겐 코리아 법인 설립 이후 지난해까지 누적 오만 대 이상이 판매되며 수입 컴팩트 해치백 최초로 누적 판매 오만 대 돌파라는 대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오늘 선보이는 신형 골프는 과연 어떤 부분이 더 발전되어 돌아왔을까요? 신형 골프 변화의 핵심은 차량 전반에 걸쳐 적용된 폭스바겐 라이팅 기술입니다. 단순히 기능적인 측면을 넘어 골프의 아이덴티티를 새롭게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전면, 측면, 후면, 그리고 실내의 곳곳에 존재감 있게 적용되어 고객의 눈길을 사로잡는 확실한 eye-catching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신형 골프는 골프 모델 중 최초로 전면 illuminated 로고를 장착했습니다. 전면을 가로지르는 라디에이터 그릴 라이팅과 illuminated 로고가 한 라인으로 이어져 스타일리시하며 자신감 있는 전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진화된 라이팅 기술의 집합체인 아이큐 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도 빠질 수 없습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지능형 조명 제어 기능인 Dynamic Light Assist 그리고 Dynamic Cornering Light를 통해 도로상의 다른 운전자에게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더욱 넓은 범위를 밝게 비추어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과 코너링을 도와줍니다. 도어 핸들 모든 곳에 라이팅이 적용이 되었고 사이드 미러 하단에 적용된 로고 projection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전면부의 아이큐 라이트로 기능성을 강화했다면 후면부는 새로운 디자인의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가 적용되어 기능과 디자인 두 가지 측면의 업그레이드를 모두 해냈습니다. 새로운 라이팅 기술을 통해 차량 곳곳에서 보여지는 디테일한 디자인 변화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 또한 세련되게 다듬어졌는데요. 이전 대비 더 bold하고 견고한 디자인의 front 범퍼와 새로운 십팔 인치 카타니아 휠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한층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bold한 전면부부터 아이코닉한 라이팅이 돋보이는 후면부까지 신형 골프는 특유의 정제된 디자인과 완벽한 비율의 실루엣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실내는 운전자에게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안전 및 편의 사양으로 꾸며졌습니다. 십 점 이 인치의 디지털 콕핏을 통해 차량 상태, 주행 정보 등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windshield 타입의 head-up display로 편리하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은은한 실버 컬러의 스타일 인테리어 deco trim과 삼십 컬러 ambient light의 조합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매력을 자아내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또 무선 앱 커넥트와 모바일 폰 무선 충전 기능 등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능들의 편의성도 더했습니다. 새로운 엠아이비 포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신형 골프 인테리어의 가장 큰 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점 구 인치의 대화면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탁월한 시인성은 물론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삼 분할로 구성된 인터페이스는 customizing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 온도와 볼륨을 조절하는 illuminated touch slider가 적용돼 야간 주행 시에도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핸즈프리 마이크로 운전자의 음성이 뒷좌석 탑승객에게 전달되는 voice enhancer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주변 환경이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뒷좌석에 탑승한 동승자들과 편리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에르고 액티브 전동 시트도 빠질 수 없겠죠. 모든 trim의 운전석에 기본으로 적용되는 에르고 액티브 시트는 메모리, 마사지 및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최적의 컨디션을 제공합니다. 신형 골프에는 폭스바겐의 가장 진보된 최첨단 에이다스 기능인 아이큐 드라이브가 기본적으로 모든 trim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Travel Assist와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은 정차 상태에서 이백십 킬로미터 per hour까지 이르는 폭넓은 속도 설정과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Emergency Assist 등 동급에서 가장 다채로운 첨단 사양을 기본 탑재해 최상의 안전성을 지녔습니다. 특히 프레스티지 trim에는 더욱 진보한 주차 보조 기능인 Park Assist Plus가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Park Assist Plus를 통해 운전자의 개입 없이 도심의 다양한 주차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기본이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주행 성능이죠. 폭스바겐 독일 엔지니어링 공법으로 다듬어진 탁월한 기본기 그리고 혁신적인 연료 효율성 덕분에 모든 순간에 만족스러운 driving life를 제공할 것입니다.
신형 골프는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과 칠 단 디에스지 변속기의 조합으로 백오십 마력의 최고 출력을 뿜어내며 특히 천육백에서 이천칠백오십 알피엠의 넓은 실용 영역에서 삼십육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강력한 최대 토크를 발휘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효율적이고 강력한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높은 연료 효율성은 신형 모델에도 여전히 이어집니다. 공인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칠 점 삼 킬로미터로 동급 세그먼트 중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Crystal Ice Blue Metallic, Oyster Silver Metallic, Anemone Blue Metallic 이 세 가지 컬러가 추가가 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프리미엄 trim에는 기본 십칠 인치 노팅엄 휠이 장착되고 프레스티지 trim에는 십팔 인치의 카타니아 휠이 장착됩니다. 골프 상품 기획에 있어서 제가 두었던 주원, 주안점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라이팅 기술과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다양한 편의 및 안전 사양을 추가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채로운 사양을 갖춘 신형 골프는 남녀노소 모든 고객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신형 골프의 가격은 프리미엄 사천칠만 원, 프레스티지 사천삼백구십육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과 강화된 첨단 사양에도 불구하고 신형 골프의 매력을 더욱 많은 고객분들이 느껴보실 수 있도록 가격 인상폭을 최소화했습니다. 더불어 오 년 십오만 킬로미터의 무상 보증 연장 프로그램과 사고 수리 토탈케어 서비스, 런칭 기념 등록비 지원 등 차량 유지보수 비용의 부담 또한 낮췄습니다. 이번 신형 골프를 소개하면서 living legend, 살아있는 전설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골프가 변함없이 사랑받기 위해서 역설적으로 골프는 끊임없이 더욱더 나아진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삼월과 함께 찾아온 신형 골프도 그렇습니다. 더욱 멋지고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변신한 신형 골프는 모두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Very strong fan base here in Korea. We do have very loyal customers. We have a strong demand, and now a new model that meets every need of Korean drivers.
The new Golf delivers performance, the new Golf delivers safety, delivers convenience, efficiency, and more, which our customers expect from Volkswagen, expect from us. So Volkswagen Korea is here to shake up the market, and in a landscape that is dominated by S U Vs and sedans, we bring something different. The Golf leads our dynamic lineup, injecting fresh excitement into the market. And the Volkswagen goal is clear: to offer an attractive portfolio and become a top choice for our Korean customers. We have unveiled the new Golf today, and in the next three months, three more exciting models, I D five, the Atlas, and the Golf G T I, will follow. I ask for your continued attention as we unveil these new models. I would like to conclude by saying, seeing is believing and driving is believing. Please take the time to feel and to experience our living legend, the new Golf. Thank you very much for attending this morning. 감사합니다. Thank you.